카리스마 리더십, 아까 이제 거기서 내가 이제 축구를 좋아하는 여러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퍼거슨에 대한 이제 유튜브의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자, 그러면 이런 영상이 있네. 퍼거슨은 왜 많은 선수들 박지성을 월드 클래스로 했을까? 보겠습니다.
퍼거슨은 맨유에서 무려 27년간 집권하면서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업적을 이루어냈죠. 프리미어리그 우승 13번, 챔스 우승 2번, FA 우승 5번, 리그컵 4번 등 총 38회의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역대급 of 역대급 감독이 명장 퍼기용이죠. 그런 퍼거슨이 박지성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박지성은 세계 최고다. 그러나 문제는 그만 그것을 모른다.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을 숱하게 봐온 퍼거슨이 이 정도로 극찬했던 선수가 박지성인데요. 그는 자서전을 통해서도 박지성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을 만큼 박지성에 대한 사랑만큼은 거침없이 표현하고는 했었습니다. 왜 세계 최고의 명장 퍼거슨은 박지성을 최고라 생각했던 것일까요? 맨유의 최전성기 시절 중 하나인 05년부터 09년 시즌, 이때 박지성은 05년 여름 아인트호벤에서 이적해 막 프리미어 리그에서 날개를 펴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당시 맨유는 루니와 테베스, 사하, 판니스텔로이, 그리고 호날두 등이 최전방에서 엄청난 공격력을 선보였었는데요. 당시 맨유는 세상 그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엄청난 공격력과 팀워크로 절정의 기량을 선보였었죠. 이때 루니와 테베스 그리고 호날두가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데 밑바탕이 있었으니 바로 박지성이었죠. 박지성은 당시 세계의 폐, 두 개의 심장이라 불리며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줬었습니다. 퍼거슨은 당시에 4-4-2부터 4-3-3 그리고 제로톱 포메이션까지 고안하면서 수많은 전술 변화를 만들어냈었는데 어떤 전술을 쓰든 박지성만 깔아둔다면 포메이션 변화가 너무 편리했었죠. 흔히 말하는 박지성의 축구 지능이 워낙 탁월했던 까닭인데요. 퍼거슨도 현역 감독 시절에 이런 박지성의 축구 지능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세계 최정상급 능력이라며 극찬한 적이 있습니다. 박지성의 공간 이해 능력은 누구보다 뛰어나다면서 그의 전술 이해 능력에 대해서 놀라움을 표출했었죠. 그리고 퍼거슨은 이런 박지성의 장점을 120% 활용한 감독이기도 합니다. 박지성을 좌우 중앙 가리지 않고 기용했었고 심지어는 윙백으로 기용하기도 하면서 박지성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VVIP 해외 픽스처 유로픽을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그리고 굳이 퍼거슨이 아니더라도 박지성의 당대 플레이를 본 사람들이라면 늘 중계 화면에 박지성이 잡히는 현장을 목격했을 텐데요. 한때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내가 중간에 건드렸네요. 계속 더 보겠습니다.
박지성이 혹시 두 명이 뛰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를 들었을 정도로 박지성은 공이 있는 공간마다 존재했습니다. 수비나 역습, 공격 상황 가릴 것 없이 말이죠. 철저한 활동량에 기반한 플레이였고 특히 전술 이해도가 워낙 뛰어나 미리 공이 이동하는 곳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축구 전술에 적용을 해보더라도 박지성 같은 선수 하나만 있다면 아마도 모든 감독들의 체증이 확 내려갈 정도로 시대를 앞서가는 움직임이었죠. 어느 시대든 골을 넣을 선수는 솔직히 많습니다. 그러나 전방 압박을 90분 내내 구사하고 창조적인 움직임으로 감독의 전술을 100% 수행할 수 있는 선수는 정말 드물죠. 요즘 같으면 무조건 1,000억을 들여서라도 데려올 선수일 겁니다. 만약 토트넘의 은돔벨레가 아니라 박지성과 똑같은 타입의 선수가 영입되었다면 토트넘의 역사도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윤활유이자 청소부 같은 움직임을 선보였었죠. 그것도 엄청난 수준으로 90분 내내 말입니다. 그래서 골이나 공격 포인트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맨유의 선수들이나 퍼거슨조차 연일 극찬을 할 수밖에 없었던 선수가 박지성입니다. 당시에는 수비형 윙어라는 놀림을 받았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미래지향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전방 압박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수비력이 출중한 윙어와 공격수들이 대폭 늘어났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박지성 타입의 윙어는 드물었죠. 그러니 퍼거슨이 전술을 펼치는데 얼마나 편리했을까 짐작이 되는 부분입니다. 후반기에는 무릎 부상과 스피드 저하 등으로 고생했지만 중앙 미드필더로 활용될 정도로 박지성의 전술 능력이 얼마나 탁월했는지 짐작되는 부분입니다. 퍼거슨이 박지성을 사랑한 이유는 어쩌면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축구 선수들의 움직임을 이미 그 시대에 가지고 있던 선수가 박지성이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지성은 분명 화려한 액세서리 같은 선수는 아니었지만 당시 맨유와 퍼거슨에게는 꼭 필요한 의식주 같은 선수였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스포츠 분석 파워볼 분석계의 top class들만 모였다. 5년째 스포츠 라이브 스코어 파워볼 분야에서 국내 업계 랭킹 1위 석권. 최고의 전문가들이 고급 자료를 바탕으로 한 분석 픽을 단톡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적중률보단 수익률입니다.
지금 박지성 선수에 대해서 퍼거슨 감독이 이제 네가 세계적인 선수라는 걸 너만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 말이 정말 우리가 여러분들 아마 어렸을 때 봤던 사람들 많겠지만은 이게 얼마나 대단한 말인가요? 이게. 그래서 카리스마 있는 리더가 또 그 선수를 지적 자극을 하고 말이죠. 개별적인 배려를 하고 하는 그런 리더, 그런 사람들을 transformational leader, 혁신적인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퍼거슨 감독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 수십 년 동안 이 명선수를 데리고 그렇게 수도 없는 우승을 할 수 있었던가에는 운이 좋았다는 뭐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게 한두 해지 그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혁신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수많은 난관을 이렇게 극복해 나왔다는 거죠. 여기 또 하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누가 막 엄청나게 <clears throat> 혼나는 얘기도 나왔는데, 거기 있었는데, 그래서 그 리더가 이런 리더십을 가질 때 그 리더가 그 조직을 세계적인 그런 훌륭한 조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교재를 보면은 지금 인성과 리더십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처음에 챕터 1 4차 산업혁명과 리더십, 그 다음 챕터 2 리더십과 인성, 그 다음에 이제 챕터 3 지금 뭐냐면 리더십 이론의 변천 과정을 하고 있는데, 파트 2로 넘어가면 이제 우리가 대학생과 개인, 집단, 조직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리더십이 바탕이 돼서 이제 조직으로 이제 이게 접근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퍼거슨의 리더십이 그게 어떻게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이 조직을 세계적인 조직으로 만들어 갔는가 라는 그 리더십이 가장 <clears throat> 밑바탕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아까 하나 <clears throat> 내가 처음에 찾았을 때는 혼나는 게 하나 있었는데, 어쨌든 그 이제 카리스마를 이제 나타내는 건데, 자, 우리 그러면 한번 <clears throat> 아까 이 퍼거슨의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영상을 하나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영상을 할까? 아까 지금 내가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알렉스 퍼거슨을 가장 무서워했던 선수. 자, 뭐라 그러나 봅시다.
Which of your teammates was most afraid of Fergie?
His son, so he wasn't. He used to go round for Sunday roasts. Gary Neville was like his teacher's pet a little bit. Scholes, he never ever said anything about, or Scholes, he gets sent off and he said, well played. Giggsy used to get a bit of grief every now and again because he was the most experienced one, and if he shouted at Giggsy, it meant he was being like, he was an example to everyone else. You weren't scared of the gaffer because he had a really good way about him, but it's then when it comes to that switch of the passion and desire to be successful within a changing room where he turns the head on you and goes right, and he goes for you. That's when the fear does come into some people. And Cristiano maybe is probably the one I saw react the worst to it. He wasn't very happy with it. He was broken. In Benfica it was. He tried to take on everyone, and the gaffer was saying, you ain't a one-man team. This is about the team. He was very young. And when he was like that, and we was laughing, obviously. But
네, 여러분들 재밌죠? 어떻게 정말 어떤 감독이 이 호날두는 뭐 지금도 뭐 세계적인 선수 아니에요. 그런 선수를 그냥 거기서 앞에서 이렇게 혼낼 수가 있을까? 그죠? 이게 카리스마예요, 이게. 그래서 그런 카리스마는 이제 우리가 자기가 이제 그런 실력도 있고요. 내가 저번에 파워 얘기도 했잖아요. 포지션 파워, 감독이라는 것만 갖고는 안 돼요. 그 어떤 실력도 있어야 되고요. Referent, 그의 어떤 인격 이런 것도 받침이 돼야 되죠. 그러면서 조직을 끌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대통령이든 무슨 장관이든 CEO든 회장이든 사장이든 무슨 이런 장들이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그들이 수많은 경험과 그 전문성과 플러스 그들의 리더십과 인격과 모든 것이 총망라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리더가 된다는 건 종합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실력만 있으면 리더가 된다, 그것도 아니고요. 인격만 있어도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실패 없이 조직을 끌어 나가야 되는, 그게 리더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학기 동안 계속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리더십을 어떻게 발휘해야 되느냐 이걸 공부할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뭐 퍼거슨 경의 마지막 라커룸 대화라는데 뭐라 그랬는지 뭐 약간 감동 있다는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챕터 4로 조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멋있죠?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팀을 이뤄서 멋지게 이렇게 한번 해본다는 것도 참 인생에서 멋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가 돼야 되죠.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사과 잠깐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 개인과 집단 조직의 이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개인 차원에서 집단 조직으로 이제 우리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개인과 공동체. 집단이 지향하는 이념에 따라서 공동체가 발생한다. 개인이 집단이 형성되고 조직이 되고 국가가 되고 말이죠. 우리나라는 그 두레라고 하는 서로 협동하는 이제 그런 정신이 있었어. 그래서 우리 두레 정신을 공동체 정신, 상부상조 정신, 협동 정신, 풍류, 이게 이제 그걸 이제 북돋는 거죠. 민주 자주 정신, 자연과 조화 정신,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가졌던 그런 어떤 전통적인 것이 오늘날 무조건 안 맞고 무조건 다 구닥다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옛날에 우리가 오늘날 현대에 맞지 않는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또 좋은 점은요, 우리가 그걸 잘 살려서 우리나라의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1, 2분 남았으니까 제가 그냥 다음 시간에 얘기 들어가고요. 하나만 더 얘기하면, 지금 여기 개인이 집단이 되고 조직이 되고 국가가 된다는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제가 이 작년 1월 달에 이스라엘에 이제 한 2주간 이제 신학대학원 동기들하고 같이 성지순례를 갔었어요.
거기 이제 예수님이 출생하시고 돌아가시고 모든 흔적들, 또 뭐 모세 출애굽해서 뭐 하고 뭐 갈릴리 바다 호수 뭐 여러 군데 다니면서 정말 성경에서 있었던 그런 곳을 직접 가보고 막 그랬는데요. 제가 이제 지금도 기억하고 지금도 내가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뭐냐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의 그 전통을 계승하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우리가 이제 흔히 이스라엘의 이제 이런 사진을 보면 까만 모자 쓰고 막 이게 막 수염 기르고 까만 코트 입고 말이죠. 그 다닌 사람 사진을 여러분들 이스라엘 사진에서 봤을 거예요. 그 사람들을 종교인이라고 그래요. 종교인. 이스라엘의 전통 종교를 따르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인데, 나는 그게 뭐 서울로 말하면 그냥 뭐 서울에 어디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이제 보이는 뭐 그런 정도인 줄 알았더니, 물론 이스라엘은 지금 수도가 텔아비브고요. 이스라엘은 이제 옛날 수도였죠. 그래서 모든 문화의 이제 수도고 하지만은 길 가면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더라고요. 그 가족들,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사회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사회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까지 이제 안식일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날 이제 해 질 때까지인데, 하루인데, 시장이고 뭐고 이런 사람들이 막 마이크 들고 와서 막 이제 빨리 이제 안식일이라고 이제 다 문 닫으라고 막 그러면서 막 그런 걸 다 이렇게 사회를 리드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그 옛날 그런 전통이 지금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또 사회가 그런 시스템 속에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걸 뭐 불편하다거나 뭐하다거나 그렇게 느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런 걸 보면서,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우리가 뭐 후진국인가요? 그렇지 않죠. 인구가 지금 뭐 800만인가 밖에 안 되는데 그 뺑 둘러싼 수십억의 아랍 사람들 틈에서 생존하고 있잖아요. 그 뭐 세계적으로 뭐 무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IT라든지 뭐 하여튼 뭐 그 노벨상을 탄 사람 중에 유대인들이 제일 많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그래서 그 개개인들이 어떻게 교육받고 훈련받고 집단이 형성되면서 그것이 조직 국가로 가면서도 세계 속에서 그게 어떻게 서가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했는데요. 우리도 이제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런 훈련을 많이 받고 공부해서 직장이나 어디에서든지 그런 리더가 됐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리더가 되고 싶은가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